찬미 예수님, 봉헌이 뭡니까 하고 누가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배운 대로 어떻게 대답하실 겁니까? 하느님의 것을 하느님에게 되돌려 드리는 겁니다. 내 것의 일부를 띄어서 헌금 내고 교무금 내고 꽃동네 회비 내는 것이 아니라 애초부터 하느님의 것을 하느님에게 겸손되이 돌려드리는 것이, 우리들이 살면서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여러분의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마음대로 조절이 됩니까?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의 몸뚱아리도 내 거라고 생각하고 늘 말은 내 몸, 내 눈, 내 귀, 내 코, 내 발, 내 손톱, 내 머리카락이라고 하는 말을 붙이지만 실제로 내 몸을 얼마나 통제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을까? 사실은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머리카락서부터 발톱 끝까지, 뼈마디 하나하나, 뱃속에 있는 내장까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이 엄마 뱃속에서 수태되는 그 순간부터 뼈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살이 다 만들어지기도 전에, 사람의 형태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제일 먼저 뛰기 시작한 게 뭐였겠습니까? 그렇죠. 심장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갖고 계신 그 나이만큼 심장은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주일도 없고 빨간 글씨도 못 쓰고 계속 뛰었죠. 지금 이 순간에도 뛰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만일에 심장 뛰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병풍 뒤에서 향내 맡아야 돼요. 내 거라고 하는 건 없습니다. 종교인과 신앙인의 여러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종교 왕국입니다. 지나가는 사람 붙들면은 5명 가운데 2명은 어떤 종교가 있든지 간에 하여튼 갖고 있습니다. 천주교든 불교든 개신교든 여호와 증인이든 요즘 또 한참 또 뜨고 있는 신천지라고 하는 사이비든 대순진리교든 아무튼 통계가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인구 비례하여 오히려 선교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유럽보다도 종교 인구의 그 밀도가 아주 깊습니다. 그런데 해마다 종교인이 늘어난다면 이 세상이 더 정화가 되어야 될 겁니다. 각 종파마다 종교마다 착한 일하고 선한 일을 하라고 가리키지, 사람 죽이고 사기치고 위아래 없이 질서를 깨트리라는 가르침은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 전에 아주 오래전에 교도소 사목을 했죠. 수인 사목이라고 부릅니다. 교도소 지도신부로 있으면서 새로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저는 그 사람들을 만나러 가면서 천주교 신자를 파악하러 가면서 제가 드리는 기도가 뭔지 압니까? 오늘 온 사람 가운데서 천주교 신자들 좀 많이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까요? 반대죠. 주님, 오늘도 뭐 한 70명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그 중에 제발 천주교 신자 한 명도 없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모든 사목 가운데서 천주교 신자가 늘어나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괴로운 게 교도 사목이에요. 수인 사목이에요. 아이고, 형제님은 어쩌다 들어오셨어요? 얘기 들어보면은 죄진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다 억울하대요. 물론 억울한 사람도 많아요, 실제로. 대한민국은 종교 왕국입니다. 다시 말하면 종교인은 드글드글 되는데 신앙인은 찾아보기가 아주 귀해요. 아무튼 종교인과 신앙인의 여러 차이점 중에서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의 차이입니다. 우리 국어 문법에서 소유대명사라는 게 있습니다. 소유대명사는 우리가 영적으로 그걸 풀이하면은 이기적인 대명사가 있고 다른 말로 교만 대명사가 있습니다. 이 이기적이고 교만한 이 대명사는 항상 앞에 어떤 말이 붙느냐? 나의라고 하는 말이 붙습니다. 내 자식, 내 재산, 내 몸뚱아리, 모든 게 다 자기 겁니다.
그러나 겸손 대명사, 이타적인 대명사는 나이라고 하는 말을 안 붙습니다. 이 몸은 성령님이 계시는 궁전입니다. 자식이 어떻게 제 겁니까? 하느님의 선물이지요. 재산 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축복 주셔서 그래도 이렇게 밥 먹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겸손하고 이타적인 대명사, 바로 이것 차이가 신앙인과 종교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외칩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렵니다. 모든 것을 다 하느님의 것으로 인정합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은 바로 당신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하여 어떤 예화를 많이 들으셨던가? 청지기의 비유를 많이 들었습니다. 청지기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종 중에 제일 으뜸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어디를 떠나더라도 청지기에게 모든 걸 맡깁니다. 그래서 청지기는 소유권이 없습니다. 오로지 경영권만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도 내 것이라고 하고 머리끝에서 발가락까지 모든 걸 다 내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죠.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하느님이 원하시는 대로 경영할 뿐입니다. 겸손한 청지기는 주인이 돌아와서 자, 잘 집 잘 봤지? 자, 이제는 내가 맡아서 하마 하면은 찍소리 안 하고 주인님께 그대로 돌려드려야 됩니다. 근데 어리석은 청지기, 교만한 청지기는 마치 주인의 것을 자기 것인 양 착각하고 흥청망청 지 마음대로 퍼주고 빚도 탕감할 것 지 마음대로 탕감해주고 그러다 주인이 돌아오면은 요절을 낸다는 성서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렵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돈의 것이 아니라 교만의 것이 아니라 내 육신의 것이 아니라 내 영과 육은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내 남편을 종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는 우리 교우들의 종이요, 사제도 교우들의 종이요, 각자 각자가 예수님의 종처럼 살 때 평화가 옵니다. 그러나 올라서려고 하고 갑질을 하려고 할 때는 콩가루 교회가 됩니다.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성령의 뜻대로 살고 내가 읽고 있는 이 성경의 말씀대로 살렵니다. 오늘 사제의 입을 통하여 나에게 전하시는 주님의 말씀대로 이 미사 끝나고 나서 살려고 애쓰겠습니다. 이게 바로 종교인이 아니라 신앙인입니다. 세례 받는 그 순간부터 신앙인은 없습니다. 하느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도 모르고 그냥 받습니다. 처음에는 종교인으로 출발을 했어도 죽을 때는 반드시 신앙인이 되어 사랑하는 나의 주님, 이제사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압니다 하고 우리가 죽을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봉헌의 뜻이, 봉헌의 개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시 한번 제가 묻겠습니다. 하느님의 것을 하느님에게 돌려드리는 겁니다. 내 것을 하느님에게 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러면 봉헌의 원칙은 뭐냐? 성경에 나오는 봉헌의 원칙은 십일조입니다. 우리들이 흔히 십일조 하면은 내가 벌어들인 수입의 10분의 1을 하느님께 봉헌한다고 하는 그것만 머리에 차 있지만 그거는 여러 십일조 중에 하나입니다. 크게 봉헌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십일조 한다고 하는 의미는 세 가지지요. 첫 번째는 시간의 십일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육신의 십일조가 있고 세 번째는 물질의 십일조가 있습니다. 시간의 십일조는 하루 24시간 가운데 적어도 10분의 1은 하느님을 의식하고 살아야 됩니다. 시간이 남아 돌아가는 사람, 성당에 24시간 가운데 2시간을 성체조배할 수 있는 그런 팔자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우리들은 다 바쁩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잡소리와 잡의식이 내 머리를 지배하기 전에 잠자리에서 눈이 떠지면 제일 먼저 내가 내 몸을 십자가로 축성을 하고 첫 번째 나오는 그 말 한마디가 뭐냐? 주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마지막으로 알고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
하루에 10분의 1, 한 달에 10분의 1, 1년에 10분의 1, 내 일생의 10분의 1을 하느님과 같이 하고 의식하는 것이 바로 시간의 십일조입니다. 어느 유명한 통계학자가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평균을, 이 조사는 꽤 오래전에 한 거기 때문에 그때 당시 평균 나이를 70으로 봤을 때 그 70년 동안을 과연 사람들은 뭘 쓰면서 어떻게 소비하고 살아가는가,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조사했더니 무슨 시간이 제일 많았겠습니까? 당연히 잠자는 시간이에요. 하루 7시간씩 자는 사람이 70년 동안 잠잔 거 모아두면 24년 동안을 잔다고 합니다. 지겹게 자는 겁니다. 24년을 잡니다. 또 뭘 찾아냈겠습니까? 목욕탕에 가서 목욕하는 시간을 쟀더니 70년 가운데 이거는 남자 여자 차이가 있습니다. 남자가 더 오래 있어요? 여자가 더 오래 있어요? 70년 가운데 여자들은 8년 6개월이 평균치로 나왔고 남자들은 4년 9개월이 평균치로 나왔어요. 여자들은 일단 들어가면 봉을 빼고 나옵니다. 그 옛날에는 이불까지 가서 빨았고. 근데 반대로 또 어떤 통계가 나느냐. 화장실에서 쓰는 시간은 어떻게 될까? 반대예요. 남자들은 신문 갖고 들어가면 끝까지 읽고 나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6년 3개월이 나왔고 여자들은 5년이 나왔습니다. 물론 변비 있는 사람은 더 오래 걸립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놀고 먹고 마시고 싸고 잠자는데 70년의 대부분을 소비합니다. 근데 이 통계학자가 알고 싶었던 건 뭐냐? 그럼 과연 70년 동안 살면서 하느님께 기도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를 알고 싶었던 겁니다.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놀랍게도 저는 그 통계를 보고 충격을 받았고 실제로 내 컴퓨터를 가지고 계산기로 계산을 해봤어요. 맞는가? 맞습니다.
하루에 15분씩 매일같이 기도해야 70년 동안 6개월밖에 안 나옵니다. 먹고 자고 자기 거를 모든 걸 위해서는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데 영원한 세상을 얻기 위하여 내가 투자하는 시간이 내 인생 70분의 1도 아닌 140분의 1, 그것도 하루에 15분씩 매일같이 기도하는 사람일 때, 솔직히 여러분들 매일 15분씩 기도합니까? 그리고 설령 하더라도 깨어서 기도합니까? 그렇게 따지고 보면 우리 하루에 15분 봉헌 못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거 얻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전력 투구를 해서 이 세상에 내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를 향하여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머물러야 할 영원의 세상에 비하면, 천국에 비하면은 태평양 바다에 떨어지는 빗방울보다도 작은 겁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디다가 더 전력 투구를 해야 될지를 깨닫습니다. 적어도 주님 앞에 나갔을 때 주님이 물어보실 겁니다. 심판대 앞에서 마리아야, 베드로야, 너 70년 살다 내 앞에 왔는데 너 나랑 같이 대화한 적이 몇 분이나 되느냐? 아유, 그렇게 주님이 얘기하시면 서운하시죠. 저 꽤 기도 많이 하고 왔어요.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도 천국은 전산화가 돼 있어서 이름 석자만 때리면 김아무개가 살아온 게 쫙 나와. 예, 너 이 컴퓨터 화면 좀 봐라. 너 뭐 꽤 많이 했다고 그랬지? 봐라. 2개월 7일 했다. 그것도 한 달은 졸면서 했고. 아이고, 예수님 그거 잘못된 자료 아니겠습니까? 아니야, 이거 최신형 컴퓨터야. 하루에 15분 기도하셨던 분들은 15분을 늘리십시오. 적어도 내 인생의 70분의 1은 하느님께 기도로 봉헌해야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 넉넉지는 않지만 적어도 기를 쓰고 내 인생의 11조 시간은 봉헌 못했다 하더라도, 7년은 봉헌 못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1년은 간신히 제가 봉헌하고 왔습니다.
30분 기도하셨던 분들은 30분 더 늘려보십시오. 이게 바로 시간의 십일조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의 주인이 누굽니까? 당연히 주님이시요. 시간은 내게 아닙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앞으로 15년이 남아있을지 아니면 내년 이맘때 이 자리에 없을지, 그게 내가 될지 여러분이 될지, 우리 모두는 형이 집행이 안 됐을 뿐이지 다 사형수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 시간의 귀중함을 알고 주님이 주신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의 소유권은, 그 임자는 우리 각자가 아니라 우리는 경영을 해야 됩니다. 하느님에게 그 시간을 봉헌해야 됩니다. 하느님에게 봉헌하는 시간은 창조적인 에너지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비록 기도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자리에 수동적이고 패시브한 자세로 앉아있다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영적 에너지를 충전하여 그 힘을 가지고 종교인이 아니라 종교인으로 기울어지려고 하는 그 경향을 신앙인으로 바로 서게끔 도와주는 그 힘이 바로 시간의 봉헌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도록 합시다. 아멘. 두 번째 십일조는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몸뚱아리의 십일조, 육신의 십일조가 있습니다. 신부님, 그게 어떻게 하는 거죠? 육신의 십일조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내 몸 움직여서 봉사하는 겁니다. 내가 봉사할 때가 어딘지를 찾아서 봉사하는 것이 육신의 십일조입니다. 뒤돌아보면 나의 손, 그리고 내 노력을 기다리는 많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야말로 소외되고 사각지대에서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 길에서 강도 만난 바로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 몸 움직여서 그분들 도와주는 것이 육신의 십일조의 첫 번째 의미요. 두 번째 의미는 장기 기증입니다. 여러분들 살아있으면서 의학적인 것만 맞으면 살아있으면서 남에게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피 줄 수 있죠. 또 간도 줄 수 있어요. 그죠? 또 신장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척수라든지 이런 것도 맞으면 줄 수 있는 거예요.
심장 줄 수 있어요? 살아있을 때? 못 주죠. 뭐 뇌사 상태가 빠지면 뭐 저거 하지만. 그럼 죽은 다음에 몇 시간 안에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눈이에요. 어느 신자가 손을 번쩍 들더니, 신부님, 저도 죽은 다음에 눈을 줄 의사가 있는데 그 눈 뺄 때 안 아플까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이고, 주기 싫으면 죽이나 싫다고 그랬지. 아니, 죽고 난 다음에 아프고 안 아프고가 어딨어 그냥. 아, 그리고 뭐 이게 뭐 눈에 담화를 통째로 뺍니까? 필요한 것만 얇게 담아내기 껍질 벗기듯이 벗겨서 필요한 사람한테 살짝 얹어주는 건데, 뭐 뺄 때 안 아플까요가 뭐야, 뺄 때. 제가 어느 본당 신부할 때 어느 자매님이 저를 찾아와서 신부님, 육신의 십일조를 하고 싶대요. 신부님한테 허락받으러 왔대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자매는 간병인이에요. 여자 병동이 있고 복도 저쪽으로 남자 병동이 있는데 그 남자 병동에 20대 중반이 된 청년이 하나 들어왔는데 덤프트럭에 쳐가지고 간이 다 으스러졌어. 콩팥도 다 으스러졌어. 그래서 당장 콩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소년 가장이야. 부모도 없이 동생들 셋을 부양하다가 밤중에 알바 끝나고 오다가 그렇게 치고 간 거야. 콩팥이 다 으깨졌어. 그래서 이 자매는 너무 불쌍하고 그래서 몰래 검사를 했대요. 근데 그게 피도 살도 안 섞인 사람이 이게 맞는 확률이 뭐 몇만 분지 일이래요. 근데 그게 맞은 거야. 그래서 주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왜 나한테 허락을 맡으러 왔습니까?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 자매도 병구대기야. 갑상선 뭐 항진증도 있고 당뇨도 있고, 그래서 간신히 간병인 하면서 먹고 살려고 바둥바둥 거리는 그 자매가 자기 콩팥을 떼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물었죠. 아니, 남편이 허락합니까? 그랬더니 허락했대요. 아니, 허락할 정도로 그렇게 사이가 안 좋습니까? 사이는 무지하게 좋대요. 참 이상한 남편이네. 나 같으면 허락 안 할 텐데. 근데 왜 나한테 오셨어요? 신부님이 영적으로 아버지잖아요. 아버지가 허락해 주셔야죠. 내 친아버지는 돌아가셨으니까 대신 신부님이 아버지잖아요. 아버지가 허락해 주세요. 허락했죠. 내 거 아닌데 어떻습니까?
그리고 콩팥 줬어요. 죽어서 당연히 그 청년은 살아났겠죠? 내가 그 자매님 수술실에 들어갈 때 수술장 바로 앞에서 내 머리에 손을 얹고, 자매님 아무 걱정도 하지 마세요. 이 세상에 자기 혈육한테는 모든 거 주는 건 봤어도 피도 살도 안 섞인 사람한테 정말 자매님은 예수님 같습니다. 자매님 몇 시간 동안 자고 나오면은 오히려 그전보다 더 건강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매는 아멘 하면서 십자가를 그면서 신부님 나 들어갔다 나올게요 하면서 들어갔어요. 저도 수술 끝날 때까지 그 앞에서 떠나지를 못했죠. 수술이 잘 됐다 그리고 청년은 살아났다 그리고 또 기증한 사람도 수술이 후유증도 없고, 한 달 있다가 종합검사를 했는데 의사들이 깜짝 놀랐어요. 갑상선이 없어지고 당뇨가 없어지고 깨끗이 치유가 된 거예요. 깨끗이. 육신의 십일조는 치유라고 하는 기적을 낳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쓸만한 거 있으면 미리미리 기증하세요. <laughs> 김수환 추기경님도 안구 기증하셨었죠? 또 많은 신부님들이 다 그런 거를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아요. 나 죽고 나면은 의과대학에 보내라. 저는 이미 오래전에 그거 해놨어요. 그래서 만일의 경우에 사고가 나거나 그러면은 저는 항상 수첩 안에다가 그 증을 갖고 다녀요. 소방관이나 경찰이 이 증을 보면은 내 시신은 어디로 이렇게 옮겨라는 걸 항상, 항상 가지고 다녀요. 이게 바로 육신의 십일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십일조는 물질의 십일조. 내가 벌어들인 것도 하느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손발 움직이면서 땀 흘려서 하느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내가 벌어들인 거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하느님에게 인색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렇게 봉헌의 원칙은 시간의 십일조, 육신의 십일조, 물질의 십일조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여기고 싶은 그런 유혹이 올 때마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고 우리는 슬기롭고 겸손한 경영자일 뿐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치솟던 교만의 마음이 가라앉을 겁니다. 끝도 없이 올라가던 세상 욕심이 잔잔해질 겁니다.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 영혼, 여러분이 갖고 있는 시간, 모든 것 주인은 하느님이시요, 우리는 슬기로운 청지기가 될 것을 다시 한번 결심하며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 아멘.